근데 저 이마에 난 여드름 너무 거슬리면 어떡해?
여기에도 그림 그려줘.
<laughs>
너 토끼잖아. 그림 잘 그려.
앙.
자, 크리스마스 트리 선물 뽑고 올게요.
그럽시다. 앞으로 크리스마스까지 트리 안 봐도 될 듯.
처음이자 마지막.
덜덜. 추워.
거의 덜 추운데?
방금 그 발언에 대해서 진심이신지.
딱 적절하게 바람도 불어주네. 별로 안 추운데?
<laughs> 짜자잔. 이 정도면 가깝다.
한 시간 걸렸죠.
응.
역시 경기도.
경기도민. <laughs> 한 시간 보고 가깝다 하기.
이거 한 시간밖에 안 걸렸는데.
빰, 빰, 빠바밤, 빰, 빰. 헐, 크리스마스 노래 나와. 나 오늘 아침에 크리스마스 노래 들으면서 준비했어.
아, 진짜?
어.
나도 크리스마스 랜덤. 야, 우리 저거 아바타 가야 되는 거야.
알지, 알지. 아, 귀여워. 쟤 우리 보고 웃었어.
이러고 속아 넘어가지 말란 말이야.
<laughs> 어, 나한테 돌진하는 줄. 뭐 먹지?
2층으로 가는 중.
<laughs>
배가 덜 고팠으면은 자리를 찾았을 텐데.
응. 맞아. 배고파서 자리 찾을 시간이 없어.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공복, 공복.
뭐 먹을지 아직도 못 정함, 근데.
그냥,
우리 아직 배가 덜 고파. 사실 난 진짜 배가 덜 고파.
난 너무 고파. 너도 극과 극인가 역시.
어. 블랙과 베이지. 이런 사람 없는 곳이 너무 좋잖아. 사람 없으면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아, 당당하게 이제 카메라를 들 수 있었어?
카메라도 이렇게 들 수 있어. 사람 많으면 못한다고. 근데 생각보다 사람 많다. 그지?
야, 이랬는데 주말엔 얼마나 많을까?
그니까. 아, 우와, 진짜 예쁘게 해놨다.
야, 대박. 완전. 세상에?
Oh my god.
지금.
한 번만 볼까?
야, 이런 데서 찍어도 이쁘겠다.
와, 예쁘다.
여기서 찍어도 이쁘겠다.
이따 밥 먹고 와서 찍을래?
티가
그냥 그럴까? 우리 지금 고민할 그게 없어. 인정? 자리만 잡아보자.
여기
여기 앉자.
여기.
지금 저 옆에서 저거 시키는 열매 품질 싫어요.
내 말이. 모르겠네. 나 아예 몰라. 2,200원어치 감자튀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뭔 생각 뭔 말 하나 했네. 먹어도 돼요?
네.
네. 이거 먹어볼래?
이거 훨씬 맛있다.
진짜?
먹어봐.
이거 살짝 먹어도 맛있겠다. 근데 맛있는데?
그래?
응. 다음 20분 걸리고 우리 먹는데 20분 걸리는 거 같아.
어, 맞아.
순삭.
근데 이거 너무 빵이 느끼했어요. 여기 기름 보시면 기름이 너무 많고요. 여기 기름이 아주 이렇게 동동 떠다니고요. 이 빵이 너무 느끼해가지고 기름에 절여진 빵.
참 기다립니다.
<laughs> 너 협찬 진짜 좋아한다.
자. 열심히 리뷰할 자신 있다.
<laughs> 아니, 채널 주인이세요?
얘 넣어주세요. 맘스터치.
<laughs> 귀여워.
내가 만약에 저거 열매 따먹는다고
일단 먹어. 안 말릴게.
그래요. <laughs>
<laughs>
왜 동시에 찾아?
짠. <laughs> 아, 맞다. 너 진짜 목 디스크지?
진짜 뒤에 다 보이네.
오, 우와.
아니, 무슨 편지 아니야?
근데 어떻게 찍어야 돼?
귀여워.
아, 나 눈 웃겨.
<laughs> 한 대 맞았어 혹시?
어.
안녕.
짜잔.
남자친구와 데이트 코스를 심리진과 함께.
<laughs> 역시 감자 마더의 어.
필수 코스죠. 우리 또 감자는 똥똥해서 채소만 먹어야 돼요.
죽이요? 어.
나 곰돌이
야, 이거 준다. 곰돌이 준다.
귀여워. 귀여워. 인스타 이름. 우리 기다리면서 찍고 있어?
응.
유진아, 여기 거짐 너희 집인데? <laughs> 반려견이야?
아주 안.
<laughs> 귀여워.
얘 너무 귀엽지?
오, 배!
귀여워. 내가 너 찍어줄게. 사람 너무 많고요. 얘 너무 귀여워요. 어디 갔어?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와 함께. 아! 곰돌이 샤샤리.
우리 같이 한번.
얘 너 진짜 예쁘다.
아, 깨. 굉장히 크리스마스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너무 귀엽다, 유진아.
진짜 고맙다, 야. 너무 덥고요.
너무 지쳤고요. 살려주고 싶어요.
아니, 나 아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스로 한번.
너 안 돼.
아이스. 아이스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너 한결같이 뜨거운 거 먹어야 돼.
너무 더워서.
아,
저희 당 충전 좀 해야 돼.
어, 맞아. 좀 약간 라떼 같은 거 먹고 싶어. 뭔 느낌인지 알지?
나도. 또 블루보틀도 라떼 맛있잖아. 그래서 갑자기 라떼가 먹고 싶어졌지 뭐야.
우리 이 정도 뭔가 블루보틀 갔었잖아. <laughs>
아니, 자리 앉을 자리가 없네.
진짜 야, 진짜 나 아무거나 먹어도 돼.
다른 데 보자. 아니, 자리 있는 데를 찾아야겠네. 자리가 절대 없고요. 이럴 거면 블루보틀 갈 걸 그랬나? <laughs>
아, 우리 솔직히 블루보틀 마크는 우리 맨 처음에 입고 들어간 샷이랑 <laughs>
응. 너 진짜 지쳐 보여.
나 진짜 지쳤어. 결국 블루보틀을 가잖냐.
그니까. 다시 올라가, 심지어. 지하 2층까지 내려왔다가. 여기 자리 났다. 줄이 왜 짧은가 했네.
와, 커피 먹는데 웨이팅 해야 돼?
짜자잔.
찾는 게 있으실까요?
아니야, 저 롤라프로트 두 잔.
아이스크림 올라가는 라떼예요.
귀여워.
응.
너무 맛있는데?
아, 맛있어.
야, 고급진 맥심맛.
고급진 맥심? 약간 안단 더위사냥 맛.
소리 킹.
오케이, 이거 내일 다시 찍기로.
응.
내가 좋아하는 사진이야. 우리 비리얼 보여줘.
응. 아주 쭈글쭈글 자세를 오 안에 다 모였습니다.
아니, 방금 전까지 트리에 있었는데 말이지.
아니, 하필 트리 딱 내려올 때 비리얼 찍으러 진짜?
그니까. 어.
이 정도 솔직히 이게 놀이기구 아니야?
그니까.
아, 진짜 웃긴 거다. 야, 벌써 불소리 들리는데 진짜 불 나와.
<laughs>
우와.
나 머리 진짜 빨리 길지 않냐?
어? 맞아.
내가 지금 대전 영상 편집하고 있는데 머리가 너무 짧은 거야.
너 많이 쓰는 근데 300이면 양호하게 쓰는 거야.
아, 그치?
연예인 치고. 야, 승원이도 한 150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 물 있어. 바다, 파도.
혼자가 진짜 우리 안 축축해, 유진아?
<laughs> 나 젖었어, 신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주 화음.
<laughs> 우와.
따라따. 우와. 우리 진짜. 우와, 냄새도 너무 좋아.
우와.
우와, 대박이다.
우와. 안녕하세요.
야, 너무 멋있어.
네.
구경하시고 검은 색깔 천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네.
조형물을 만지시면 안 돼요.
네. 헉, 신기해.
너무 귀여워. 너무 멋있어.
귀여워해줘.
야, 귀여워. 어, 냄새가 너무 좋아.
응, 그니까.
야, 나 저 포즈 해줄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헉, 우와.
대박이다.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우와, 어지러워. 어지럽지?
약간 휩쓸려가는 샷 찍어야 되죠?
우와, 여기 예쁘다.
어, 그니. 몽환적이야.
그니까.
아바타가 된 기분이야.
재밌다. 나가면 끝이네.
진짜? 12월 세계봉 아바타 협찬 기다립니다.
되게봉. <laughs> 너 협찬 되게 좋아한다.
<laughs> 필수.
안녕히 오,
어지러워.
재밌다, 근데.
어.
첫 번째가 예쁘지 않았어, 진짜?
어, 맞아. 첫 번째 딱 봤어.
그치?
우와, 이랬어.
어.
첫 번째가 주인공.
맞아, 맞아.
알차게 놀았다,
어.